이번 시간에는 최소 공통 조상 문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. 간단하게 최소 공통 조상의 기본적인 문제부터 확인해 볼 건데요. 비오제이에 올라와 있는 LCA 문제를 확인해 보시면 총 엔개의 정점, 즉 엔개의 노드로 구성된 트리가 주어진다고 합니다. 이때 트리의 각 정점은 일 번부터 엔번까지의 번호가 매겨져 있고 루트는 항상 일 번 노드라고 하네요. 이때 두 노드의 쌍이 이 엠개만큼 주어졌을 때 두 노드의 가장 가까운 공통 조상이 몇 번인지를 출력하면 된다고 합니다. 바로 이 문제를 최소 공통 조상 문제라고 할 수 있고, 이 문제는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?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n은 오만이고 m은 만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사실 이 문제는 시간 복잡도 Big O notation n 곱하기 m으로 알고리즘을 설계하면 문제를 통과할 수 있도록 시간 제한이 설정되어 있는 기초 문제입니다. 자, 최소 공통 조상, 즉 LCA 문제는 두 노드의 공통된 조상 중에서 가장 가까운 조상을 찾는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예를 들어 현재 트리에서 팔 번 노드와 십오 번 노드의 공통 조상은 이 번 노드가 되겠습니다. 즉 이렇게 거슬러 올라갈 때 이제 두 노드의 공통 조상 중에서 이 이 번 노드가 가장 가까운 노드죠. 이는 다른 말로 하면 가장 낮은 조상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lowest common이라고 영어 명칭이 붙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또 다른 예시로 이 삼 번 노드와 십오 번 노드의 최소 공통 조상은 일 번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러한 엘씨에이를 찾기 위한 기본적인 알고리즘은 무엇일까요? 알고리즘을 확인해 보시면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. 먼저 모든 노드에 대해서 깊이를 다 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후에 최소 공통 조상을 찾을 두 노드를 매번 확인하는데요. 가장 먼저 두 노드의 깊이가 동일할 수 있도록 일단 거슬러 올라가고, 이후에 부모가 같아질 때까지 반복적으로 두 노드가 각각 부모 방향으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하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언젠가는 두 노드가 같아지겠죠. 바로 이와 같이 엘씨에이를 찾을 수가 있는 거고, 이제 모든 엘씨에이를 찾는 연산에 대해서 이번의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 모든 LCA 연산에 대해서 각각의 최소 공통 조상을 찾을 수 있겠죠. 자, 그래서 간단하게 연산 과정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디에프에스를 이용해서 모든 노드에 대해서 깊이를 구해줍니다. 현재 트리에서는 바로 다음과 같이 깊이가 구해지겠죠. 일 번 노드, 즉 루트에 대한 깊이는 영이 되겠고, 차례대로 이제 루트로부터의 그 거리값이 깊이와 동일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만약에 이 팔 번 노드와 십오 번 노드의 최소 공통 조상을 찾도록 만들면 일단 가장 먼저 두 노드의 깊이를 맞출 수 있도록 하고, 이후에 두 노드에 대해서 동시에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두 칸 더 올라가서 이 번 노드에서 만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즉, 최소 공통 조상은 이 번 노드인 걸 확인할 수 있고요. 그래서 파이썬으로 LCA 알고리즘을 구현한 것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. 확인해 보시면 먼저 트리에 대한 정보를 입력받을 수 있도록 하고 여기 보이는 DFS 함수는 각각의 노드에 대해서 깊이를 구하는 함수입니다. 그래서 매번 노드에 대해서 깊이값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하고 그 노드와 인접한 다른 노드를 하나씩 확인하면서 그 인접한 노드에 대해서 깊이를 구했다면 넘기고 그렇지 않다면 그 인접한 노드에 대해서 현재까지의 노드 깊이에 일을 더한 값을 그 깊이로서 대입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. 결과적으로 이렇게 디에프에스를 호출한 뒤에는 각각의 LCA 명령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처리할 수 있는데요. A와 B의 엘씨에이를 찾는 함수는 바로 다음과 같이 정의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깊이가 서로 다르다면 더 깊이가 큰 쪽이 부모 쪽으로 이동하도록 만들어서 깊이가 같도록 만든 뒤에 이제 노드가 같아질 때까지 부모 방향으로 동시에 이동하도록 만들어서 최소 공통 조상을 찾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바로 이와 같이 간단하게 파이썬으로 LCA 코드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기본적인 최소 공통 조상 알고리즘의 시간 복잡도를 분석하면 다음과 같은데요. 매 query마다 부모의 방향으로 거슬러 올라가기 위해서 최악의 경우 n만큼의 시간 복잡도가 요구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모든 query를 처리할 때 전체 시간 복잡도는 Big O notation n 곱하기 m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즉, 매 query마다 n만큼의 연산이 필요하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. 이어서 심화 문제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만약에 노드의 개수가 최대 십만 개, 그리고 LCA query가 최대 십만 개 주어질 수 있다고 하면 동일한 로직으로는 시간 초과 판정을 받습니다. 그렇다면 이때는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요? 기존에 작성했던 코드를 어떻게 개선해서 시간 복잡도를 단축할 수 있을까요? 한번 각 노드가 거슬러 올라가는 속도를 빠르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해 봅시다. 만약 열다섯 칸만큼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고 하면 바로 이와 같이 여덟 칸, 네 칸, 두 칸, 한 칸, 이의 제곱 형태로 값을 줄여나가면서 거슬러 올라가도록 만들면 로그 n의 시간 복잡도를 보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다시 말해 메모리를 조금 더 사용해서 각 노드에 대해서 이 이의 i 제곱번째 부모에 대한 정보를 기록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. 그래서 이를 위해 모든 노드에 대하여 깊이와 이의 i 제곱번째 부모에 대한 정보를 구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실제로 이를 위해서 먼저 디에프에스를 호출해서 각각 자신의 바로 한 단계 위쪽 부모를 확인할 수 있도록 하고 이제 그 정보를 이용해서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이용해 각각의 이의 i 제곱번째 부모에 대한 정보를 모두 구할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노드 십오에 대해서 부모에 대한 정보를 기록하면 바로 다음과 같이 구할 수 있는데요. 이 i가 영일 때, 즉 바로 한 단계 위의 부모는 십일이고 그리고 i가 일일 때, 즉 두 단계 위의 부모는 오고 그 다음 i가 이일 때, 즉 네 단계 위의 부모는 일인 걸 별도의 테이블에 기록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이때 모든 노드에 대해서 각각 다 이런 테이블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하는 건데요. 노드의 개수가 n개일 때 n 곱하기 로그 n만큼의 공간이 필요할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. 물론 이와 같이 별도의 테이블에 부모에 대한 정보들을 기록하면 기존의 방법과 비교했을 때 더 많은 메모리가 사용되지만 시간 복잡도 측면에서는 성능이 향상되는 일종의 trade-off가 있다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제 한번 예시로 십삼 번 노드와 십오 번 노드의 엘씨에이를 구해보겠습니다. 아까와 마찬가지로 먼저 두 노드의 깊이를 맞추고요. 이때 올라가야 되는 크기가 있다면 이의 제곱꼴로 빠르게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. 이제 이후에 이처럼 깊이가 동일해졌으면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. 거슬러 올라갈 때는 가능하면 이의 제곱꼴로 빠르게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합니다. 예를 들어 현재 십일과 십삼은 삼만큼 거슬러 올라가야 만날 수 있는데요. 이때는 먼저 이렇게 이만큼 뛴 다음에 그 다음 이렇게 일만큼 이동하는 방식으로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트리 예시에서는 노드의 개수가 얼마 없기 때문에 극적인 차이가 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 노드의 개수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더욱더 많은 크기만큼 점프할 수 있기 때문에 시간 복잡도가 많이 개선됩니다. 다시 말해 이렇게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이용해서 시간 복잡도를 개선할 수 있고, 참고로 세그먼트 트리를 활용하는 방법 또한 존재합니다. 그래서 현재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이용하는 방식에서는 일단 전처리를 끝낸 이후에 매 query마다 부모를 거슬러 올라가기 위해 로그 n만큼의 시간 복잡도가 요구되기 때문에 모든 query를 처리할 때의 시간 복잡도는 n 곱하기 로그 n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실제 코드를 확인해 보면 다음과 같은데요. 이 코드는 총 데이터가 최대 백만 개 들어올 수 있다고 가정하고 작성된 코드입니다. 그래서 먼저 트리에 대한 정보를 받을 수 있도록 만들고 DFS 또한 마찬가지의 코드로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이의 영제곱, 즉 한 칸 앞에 있는 한 칸 위에 있는 부모에 대한 정보만 먼저 구할 수 있도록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실제로는 set parent 함수를 이용해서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을 이용해 이의 제곱꼴로 건너뛰었을 때의 부모 값들을 기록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실제로 이 코드가 동작하게 되면 한 칸 앞에 있는 부모, 두 칸 앞에 있는 부모, 네 칸 앞에 있는 부모, 여덟 칸 앞에 있는 부모, 이런 식으로 이의 제곱꼴로 앞에 있는 부모에 대한 값들을 기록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실제로 LCA 함수를 호출할 때는 먼저 항상 B가 더 깊도록 swapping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, 그 이후에 이제 깊이가 동일하도록 만들 때는 이 깊이 차이를 확인한 뒤에 깊이 차이가 충분히 크다고 하면 이의 제곱꼴만큼 감소하도록 만들어서 더 깊은 쪽에 깊이가 줄어들 수 있도록 만듭니다. 이때 확인해 보시면 큰 크기부터 작은 크기까지 차례대로 확인하면서 값이 줄어들 수 있도록 합니다. 예를 들어서 깊이의 차이가 십오였다고 하면 팔, 사, 이, 일 이런 식으로 줄어들 수 있도록 만들어서 총 네 번 만에 십오만큼 줄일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. 이제 이어서 부모가 같다면 바로 리턴할 수 있도록 만들고 부모가 같지 않다면 마찬가지로 조상을 향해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들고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의 제곱 형태에서 큰 값부터 차례대로 작은 값까지 확인하면서 거슬러 올라갈 수 있도록 만듭니다. 예를 들어 아홉 칸 위로 올라갔을 때 만날 수 있다고 치면 여덟 칸 이동했다가 그 다음 한 칸 이동하는 방식으로 조상을 향해서 거슬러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결과적으로 LCA 함수는 로그 n의 시간 복잡도를 가지게 됩니다. 이상으로 이번 시간에는 최소 공통 조상 알고리즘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.